에듀윌 유료 회원만의 고객 밀착 케어.
아, 뭐였지 이거? 어떡하지? 자, 오, 오, 오. 제가 도와드릴게요. 누구세요? 아, 저 애들 학습 매니저인데요. 이거 좀. 어, 네. 자, 일로 와보세요. 자, 언제든 필요하시면 연락 주세요. 언제든지요? 아, 언제든지. 감사합니다.
밀착 케어 받아가며 합격하는 혜택. 오직 에듀윌 유료 회원에게만.
엄마 그런 거 아니야! 공부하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오 번 들어갑니다. 다음 글을 요약한 것으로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자, 요약이라는 것은 중심 내용을 찾아라 라는 것인데 이건 중학생 수준의 독해예요. 아주 간단하다는 얘기입니다. 요거는 지금 현재 보니까 들여쓰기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하나의 단락이긴 하지만 내용상 봤을 때는 두 개의 단락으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보게 되면 요즘 들어 사람들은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아하, 우리 독해를 할 때 첫 문장은 무조건 뭐라 그랬어요? 화제, 말하고자 하는 대상입니다. 그럼 이거는 중심 내용은 아니고 아하, 뭐에 대해서 얘기하겠다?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특히 관심이 각별하다고 할 수 있는데 땀을 흘린 뒤에 개운함을 좋아한다. 그렇지만 무조건적으로 신체를 움직인다고 해서 다 운동이 되는 것은 아니다. 무력, 무리하게 움직이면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온다. 그러므로 우리 독해를 할 때 그러므로가 나오게 되면 그 뒤에 있는 것이 필자의 주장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운동의 강도를 결정할 때, 아, 그럼 이거네. 여기까지는 운동의 강도에 관한 얘기야. 강도를 할 때는 신체 조건을 우선적으로 고려해야 된다. 체력에 비추어서 이 자기의 신체 기능을 충분히 자극할 수 있어야 하지만 부담이 지나치지 않게 해야 한다까지. 여기까지가 하나의 단락이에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뭐야? 운동의 강도를 어떻게 하자? 무리하지 않게 자기의 신체에 맞게. 그 다음에 여기를 보니까 운동의 시간과 빈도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중심 내용을 그 찾으려면 이 두 개를 합치면 돼요. 그래서 보니까 시간과 빈도는 생활 양식에서 많은 영향을 받게 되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간이 짧더라도 빈도를 높여서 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가장 바람직한 것은 매일 일정량의 운동을 실천을 하여 생활 습관이 되도록 정착시키는 것이다. 두 개를 합쳐볼까요? 그럼 보게 되면 무리, 운동의 강도는 무리하지 말고 그리고 매일 일정량을 실천시키는 것, 이게 바로 요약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보니까 일 번을 한번 볼까요? 운동의 빈도를 높일수록 좋다고. 빈도 뭐라 그랬어요? 이거 무리하면 안 된다 그랬지? 틀렸지? 그 다음에 높이기 위해서 무리한 운동보다는 적절하게 그리고 정착시켜야 한다. 답은 몇 번? 이 번. 중학생 수준의 난도입니다. 이런 독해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육 번 들어갑니다. 로마자 표기법. 우리 군무원 시험에서 로마자 표기법은 거의 매년 빠지지 않고 출제가 되는데 다 보니까 어때요? 본 것들인데 자주 출제가 됐었던 단어들입니다. 그러면 로마자 표기법의 가장 기본은 뭐예요? 발음. 발음을 따른다. 그 다음에 종로 이가 이거 나온 거 보니까 얘는 뭐예요? 도로명이라든가 행정구역 앞에는 반드시 붙임표를 넣는다. 자, 그러면 한번 보겠습니다. 종로에서 나오게 돼요. 그러면 우리 로가 들어갑니다. 이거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게 뭐가 있냐면 지금 현재 로 도로명에다가 그 다음에 가에서 다시 또 도로명 두 개가 나와요. 요럴 때는 어떻게 되냐면 두 개가 나오게 되면 앞에 있는 것은 지명으로 봅니다. 지명으로 본다는 얘기는 앞에는 붙임표를 넣지 아니하고 발음 나는 그대로. 그렇기 때문에 발음 종로 이가에서 올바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라라는 것을 보게 되면 우리 이거 주의하라 그랬죠. 리을리을이 연달아 왔을 때는 뭘로 표기를 한다? 엘엘로 표기를 한다. 다른 거 볼 것 없다. 발음에서 뭐 대관령, 신라, 한라산 이런 것처럼 발음에 리을리을이 연달아 나오게 되면 스펠링 다 볼 것도 없고 엘엘로 확인을 합니다. 그 다음에 속리산 이겁니다. 주의를 해야 될 게 이게 뭐라 그랬어요? 발음이라 그랬지. 그러니까 속리산으로 발음이 되고 그 다음에 산, 강, 산맥 이런 자연 지물들은 붙임표를 넣지 않습니다. And, 속리, 마운틴 이렇게 하지 맙시다. 로마자 표기라는 것은 우리의 발음이야. 우리가 이걸 발음할 때 속리 마운틴 이렇게 하지 않아. 우리 발음을 그대로 속리산. 그 다음에 금강은 발음은 그대로인데 바로 이거네, 요겁니다. 우리 초성. 기역이 초성 자리에 올 때는 뭘로 표기를 한다? G. 종성 자리에 올 때는 K로 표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틀렸네. 그리고 자연 지물명은 고유 명사이기 때문에 첫 글자는 대문자로 표기를 해서 G로 바꿔줘야 되겠죠. 따라서 바르지 않은 것 답은 사 번. 요거는 너무나 쉬워요. 이 정도 로마자 표기법이라고 한다면. 자, 그 다음에 칠 번 들어갑니다. 이 문제는 좀 어려웠어요. 물론 여러분들을 보게 되면 하나하나 쪼개서 보게 되면 배웠던 내용들이긴 한데 문제는 우리 뭐라 그랬어요? 시험 현장에 가면 긴장을 한다라는 것. 지금까지 풀었던 유형도 헷갈릴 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시간. 시간에 쫓기기 때문에 그래서 문제를 충분히 생각할 여유가 없어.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난도가 어렵다는 얘기는 생각을 좀 해야 되는 문제야. 자, 보겠습니다. 사동과 피동사를 만드는 형태와 방식이 다른 것을 고르시오. 주의해야 될 게 있습니다. 사동법. 사동법을 보면 두 가지가 있어요. 피동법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접사를 사용을 하면 사동접사를 쓰면 사동사, 피동접사를 쓰게 되면 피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통사, 이 접사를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접사를 사용하지 않으면 그러한 사동은 사동사라고 하지 않고 그냥 통사적 사동 표현이라고 합니다. 피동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피동 접사를 사용하지 않고 보조용언을 사용을 해서 통사적 피동 표현이 있어요. 자, 요걸 고르는 건데 그러면 요거를 보니까 우리 사동사와 피동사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보니까 용언만 나왔지.
문법은 어떻게 한다? 예문을 직접 만들어 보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보다에다가 바로 우리 사동사와 피동사, 우리 사동접사 어떤 것들이 있다 그랬죠? 이히, 리기, 우구추. 피동접사는 이히, 리기. 그 중에 들어갈 수 있는 접사를 넣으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보다를 보겠습니다. 보다에다가 사동접사 이를 집어넣게 되면 사동사가 돼요. 그러면 우리 참고적으로 이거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 지금 보니까 이런 거, 이런 것들을 갖다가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것도 일종의 동음 이어예요. 그러니까 사동사와 피동사의 형태가 똑같거든. 그럼 여러분들이 보이다 라는 단어만 보면 이게 사동인지 피동인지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사동과 피동을 구별할 때는 뭘로 구별을 한다? 바로 목적어로서 구별을 하게 되는데 목적어가 있으면 사동사고 목적어가 없으면 피동이에요. 그럼 만들어 봅시다. 보였다. 무엇을? 목적어가 있네. 그러면 아하, 보다는 보이다라는 사동사가 있구나. 그런데 이걸 보면 건물 사이로 하늘이 보인다. 이때는 목적어가 없지. 그럼 피동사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보다 같은 경우는 보이다로 사동사, 피동사 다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잡다도 보니까 히라는 접사를 넣는데 예문을 보니까 자, 토지를 잡혔다. 목적어가 있죠? 그럼 이건 뭐가 된다? 사동. 그 다음에 도둑이 잡혔다. 목적어가 없지? 피동이 돼요. 그럼 얘도 형태가 똑같네. 사동과 피동의 형태. 그 다음에 자, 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사 번을 보면 여기다 기라는 접사를 집어넣는데 보니까 꽃다발을 안겼다. 목적어 있죠? 사동. 그 다음에 아기가 안겼다. 목적어 없죠? 피동이 돼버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본 바에 의하면 일 번, 이 번, 사 번은 모두 사동사와 피동사의 형태가 같습니다. 우리 국어의 동음이어는 요소 요소에 굉장히 많다 그랬죠? 그런데 삼 번을 보니까 밀다가 나오는데 밀다는 여기 밀다에 들어갈 수 있는 접사가 있는가를 보세요. 밀다에 접사가 있는 걸 보게 되면 자, 리라는 접사가 들어갈 수 있기는 있네. 그럼 리라는 접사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만들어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사람들에게 밀렸다 이렇게 쓸 수 있네. 그럼 이건 목적어가 없지. 그럼 피동이란 얘기야. 얘는 목적어를 넣어서 밀리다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못 만들어요. 다시 얘기를 하면 밀다의 사동사는 존재하지 않아요. 그럼 밀다를 갖다가 사동 표현을 하려면 접사에 의한 사동사를 쓰지 못하고 통사적 사동만 가능하다는 얘기야, 얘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아이들에게 철, 아이들에게 수레를 밀게 하였다. 그러면 밀게 하였다. 목적어 있고 얘는 사동이 맞긴 맞아. 하지만 뭐예요? 사동사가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본용언과 보조용언의 관계로 통사적 사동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자, 그러면 다시 얘기를 하면 나머지는 사동사와 피동사로 모두 만들 수 있지만 삼 번 같은 경우는 요 밀다는 피동사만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므로 유형이 다른 것 삼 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좀 어렵다는 얘기는 왜 그런지 알겠죠? 지금 내가 설명할 때는 여기다 예문을 다 적어놨어. 다 적어놨는데 이런 예문들을 여러분들이 달달달 외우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거 외워봤자 이 예문이 똑같이 나올까? 그럼 대박이지. 그게 아니라 자기 스스로 지금 목적어의 유무로 구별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예문을 만들어 봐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팔 번 들어갑니다. 자, 팔 번을 보면 요거는 김유정의 산골 나그네라는 이 단편 소설의 일부분이에요. 자, 그렇기는 한데 뭐 소설을 알아야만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는 건 아니야. 왜 그러냐면 문제를 보니까 요 기억 나그네의 처지와 관련된 속담을 고르란 얘기거든. 그럼 어떤 처지인가를 보세요. 주인어른 계슈. 아, 이거 아니지. 주인어른 계슈. 왜 여자야 이거? <laughs> 여자입니다. <laughs> 주인어른 계슈. 그래서 어이 누구요? 그랬더니 하룻밤만 드세고 가게 해주시오. 아, 이거 보니까 벌써부터 냄새가 나요. 왜? 하룻밤만 지내고 가게 해달라라는 얘기는 돈이 없고 어쨌든 살기가 힘든 사람 아닐까? 그래서 어이구 들어와서 불 좀 쬐유 라고 해서 들어왔어. 그리고 또 부인이 물끄러미 보고 있다가 보니까 밥도 안 먹은 것 같아. 그래서 주인이 물어봤어. 밥 좀 줄까? 그랬더니 아무 말을 안 하네. 그래서 어쨌든 갖다 줬어. 그랬더니 물 한 모금 마심 없이 막 동안에 밥 밑바닥을 긁어 먹어요. 아무 소리 않고 밥 좀 줄까? 그랬더니 대답은 안 하지만 갖다 줬더니 막 긁어 먹어요. 엄청 긁어 먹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것저것 해서 주인은 물어보았어요. 물어보니까 또 답변은 또 하네. 해서 보니까 나그네는 싫단 기생도 그 질문에 싫다는 기색도 좋다는 기색도 없이 그냥 시나브로 답변을 하기는 해요. 물어보는 말에 답변을 하는데 간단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이 그냥 이리저리 얻어먹고 단게유. 이리 먹고 어리 먹고 다른 게요. 그러면 딱 나오는 건 뭐예요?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유랑을 하는 가난한 사람. 이런 뜻이 되겠네. 이 사람의 처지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것과 관계가 있는 속담을 고르라 라는 얘기인데 보니까 속담들이 우리에게 익숙한 속담은 아니죠. 그럼 보니까 패랭이에 숟가락 꽂고 산다. 패랭이. 패랭이가 뭔지 알지? 뭐 이렇게 머리에 쓰는 옛날 그 모자 같은 거, 갓가 같은 거예요. 여기에 숟가락을 꽂았다라는 것은 언제든지 숟가락을 뺐다, 넣었다, 뺐다, 넣었다. 쉽게 얘기하면 패랭이 대신에 깡통으로 바꾸면 여러분들 이해가 될 거야. 깡통에 숟가락을 넣고 배고플 때마다 얻어먹고 숟가락 뭐 씻어요? 그냥 그대로 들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 패랭이에 숟가락 꽂고 산다는 얘기는 떠돌아다니면서 얻어먹고 사는 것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요즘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뭐랄까 거지라고 얘기할까? 이런 사람들 보기 힘들죠. 근데 우리가 흔히 옛날에 보면 그 바가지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바가지 안에다가 숟가락 하나 달랑 듣고 다니면서 바로 얻어먹고 다녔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을 보게 되면 이 번은 원래 우리 문제에서 보니까 한자가 안 나왔지. 근데 왜 한자까지 해서 내가 넣어놨냐면 태산 명동, 학생이 뭐라 그러면 선생님 저 서울에 명동 가본 적이 없는데 그 명동이 아니야. 자, 명동을 딱 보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걸 보게 되면 태산 명동의 서일필이다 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의 명자가 울명자예요. 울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이건 뭘 얘기를 하느냐? 움직일 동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태산은 굉장히 큰 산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해석을 하게 되면 큰 산이 울렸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서일필이다. 이 서자가 바로 뭐냐면 쥐새끼입니다. 쥐. 그래서 우리가 쥐를 다른 말로 얘기할 때, 비유적으로 얘기할 때 서생원이다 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아주 큰 산을 갖다가 소리가 쩡쩡 나도록 탈탈 털었는데 기껏해야 쥐새끼 한 마리 나왔어요. 자, 그럴 때 쓰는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얘기를 하면 뭐예요? 아주 야단스러운 거, 큰 산을 털었으니까. 그런데 얻은 것은 별거 없네. 이럴 때 바로 태산명동의 서일필이라. 터진 방아꼬리. 그럼 방아공이라는 것은 뭐냐면 방아를 찢는 거야. 이거 터져버렸잖아. 그럼 이 그 방아공이를 쓸 거야 말 거야 이거. 그런 상태에서 그 사이에 보리알이 끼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걸 딱 보니까 우리가 현대, 현대 보게 되면 사실 보리알 하나로 발발 떠는 사람들은 그렇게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옛날에는 먹을 것이 없던 시절입니다. 거기에 끼어 있는 이 보리알 하나도 매우 중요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겁니다. 버리자니 아깝고 파내자니 노력. 방아공이에 보리알 하나가 껴있는데 이거 일용할 식량인데 방아공이 터졌다는 얘기는 방아공이를 못 써요. 버리긴 버려야 되는 그 속에 뭐가 껴있어요? 일용할 양식이 껴있네. 보리알 하나. 이걸 버리자니 그렇고 파내자니 그 보리알 하나보다 노력이 더 들게 생겼어. 요럴 때 쓰는 속담. 그 다음에 보리누름. 보리누름이라는 것은 보리가 익을 때까지 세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배는 언제예요? 정초. 근데 보리가 익을 때까지 한다는 얘기는 아 일월달 지나도 세배하고 이월달 지나도 어이구 어르신 일월달에 못 뵀죠? 세배. 삼월달에 와서 어 일월달에 못 뵀죠? 올해 처음이네 인사. 세배를 오래도록 한다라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했다라는 이야기야. 우리가 정초에 어르신을 찾아뵙고 세배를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몇 개월 동안 못 봤어. 근데 삼월 달에 만났다고 해서 세배를 못 드렸으니까 지금 세배할게요. 이건 너무나 지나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때 쓰는 표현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구 번 들어갑니다. 어, 구 번, 아, 구 번. 밑줄 친 단어의 품사가 다른 것을 고르시오. 자, 들어갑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문제예요. 우리 품, 사가 나오면 사자를 보기 전에 뭐부터 보라 그랬어요? 언. 그럼 딱 보니까 아무리 봐도 얘네들은 용언은 없어요. 용언은 기본형이 있어야 되는데 기본형이 없잖아. 그럼 얘네들은 둘 중에 하나겠네. 체언이거나 수식언이거나. 체언과 수식언을 구별할 때 뭘로 구별을 한다? 조사가 결합할 수 있는지를 보라. 근데 보니까 격조사가 결합할 수 있는 것도 하나도 없어요 또. 그럼 얘는 다 체언이 아니야. 그럼 얘네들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다 뭐다? 수식언이란 이야기입니다.
이제 가요 무슨 말인지 다 수식어입니다. 격조사가 결합할 수 없잖아. 그럼 수식어니라고 한다면 관형사거나 부사란 얘기입니다. 관형사와 부사를 구별할 때는 뭘로 구별한다? 뒤에 있는 수식 성분을 보라 그랬지. 그럼 여기를 보니까 혼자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수식 꾸며주는 말은 혼자가 밥을 꾸며요? 혼자 먹다를 꾸며요? 혼자 먹다를 꾸며. 그러니까 다시 얘기를 하면 문장 성분을 이렇게 바꿔보면 쉬워요. 동생이 밥을 혼자 먹답니다. 다만 부사 같은 경우는 자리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옮겨놨을 뿐이지 우리 꾸며준다라는 말은 뒤에 있는 것을 좀 더 자세히 설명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밥이 혼자란 얘기가 아니라 혼자 먹는다. 용언을 꾸며주네. 그러면 혼자의 품사는 뭐가 된다? 부사가 됩니다. 정령, 가다, 그 다음에 제일 좋아하다 모두 용언을 꾸며주고 있죠. 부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둘째가 나옵니다. 이거 둘째, 우리 첫째, 둘째 이런 거 나왔다 그래서 무조건 수사라고만 안 된다 그랬지. 이미 우리 조사가 결합할 수 없기 때문에 체언이 아니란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둘째 며느리 사이에 딱 보니까 들어갈 수 없으니까 기본적으로 체언은 아니니까 수사가 아니고, 그 다음에 보니까 이거는 둘째 삼아 이게 아니라 뭐예요? 둘째 며느리를 꾸며줍니다. 체언을 수식을 하고 있네. 그러면 품사가 뭐가 된다? 관형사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사 번. 너무나 아름다운 문제였어요.